욱이라이프.
안녕하세요, 욱이라이프입니다. 이번 영상은 캠핑장에서 드실 부채살 스테이크 준비 과정을 기획해봤습니다. 어, 준비 과정대로 따라 하시면 어, 가성비 최고, 손쉽고 맛있는 부채살 스테이크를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시작해 보실까요? 스타트! 예상 준비 소요 시간은 오십 분, 난이도는 별이 한 네 개 정도 되겠습니다. 특히 고기 손질 하실 때는 절대 안전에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조심 또 조심. 어, 코스트코에서 부채살 냉장 진공팩을 구매했습니다. 어, 이 점 삼이 킬로그램, 삼이 킬로그램, 약 한 근을 육백 그램을 했을 때 약 네 근 정도 되고, 손질 후에는 약 일 점 칠 킬로그램, 약 세 근 정도, 어, 세네 식구가 양껏 먹을 수 있겠습니다. 어, 초이스 등급으로 가격은 삼만 사천팔백육십칠 원 정도이니, 어, 가성비 최고라고 할 수 있죠. 단지, 에, 손질해야 되는 아빠의 수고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어허. 어, 제가 요리 위주로 영상을 기획하는 것은, 어, 맛있는 식당을 창업하고는 싶지만, 어, 지금은 그럴 여력은 없고, 하지만 영상 안에서라도 실력을 키워 기회가 되면, 어, 오프라인에서 만나뵙길 진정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네, 꼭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채살의 특징인 어, 가운데 이렇게 막이 있습니다. 이 막을 횡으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 스테이크를 넓게 해서 음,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과정이 조금 아, 좀 어렵습니다. 이렇게 횡으로다가 이렇게 막을 제거해야 되는 상황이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손질하고 남은 나머지 어, 부위 예, 고기들은 어, 개인적으로 찹스테이크나 어, 소고기, 뭇국 등으로 활용하시면 어, 더욱 좋겠, 좋겠습니다. 기본 스테이크 기본 베이스는 어, 소금하고 후추로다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번 영상은 고기의 결을 칼을 이용해서 끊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고기의 결을 끊게 되면은 부드럽게 어, 스테이크를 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팬에 버터를 넣고 마늘 향을 좋아하시면 마늘 편이나 마늘 다진 걸 함께 넣어주시면 어, 또 좋겠고, 고기를 튀기듯이 버터로 고기를 굽고 마무리로 숯불 직화구이를 해주시면 그 맛이 환상적입니다. 꼭 해보시길. 그리고 다음 편에는 그 숯불 그 직화구이 시에 그 훈연칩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을런지는 그 다음 편의 이렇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